오늘 지영배우 채널에서는 최초로 먹방을 하려고 합니다. 요즘 가장 핫한 치킨 닭껍질 튀김. <laughs> 네, 그리고 먹는 씬을 연기할 때는 어떻게 연기하면 좋은지, 어떻게 하면 더 엔진하지 않고 연기할 수 있는지 먹는 씬에 대한 연기의 팁도 잠깐 말씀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영배우 채널의 이지영입니다. 네, 오늘은 지영배우 채널 최초로 먹방을 하려고 합니다. 네, 다름이 아닌 이유는 이 먹는 씬을 연기할 때는 어떻게 연기하면 좋을지 얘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제가 평소에 사실 좀 먹고 싶었던, <laughs> 맛보고 싶었던 아, 이 닭껍질 튀김, 이 닭껍질 튀김을 준비했습니다. 소스는 이렇게 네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어, 칠리 소스와 소고기 볶음 고추장과 고춧가루를 섞은 예, 양념 소스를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요거는 갈릭 소스에다가, garlic mayo 소스에다가 청양고추 그리고 간장 이렇게 하고, 이거는 바베큐 가루 시즈닝입니다. 그리고 소금 이렇게 네 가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이 닭껍질 튀김을 직접 만들려고 또 생각을 해봤어요. 이 닭껍질을 인터넷에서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많은 양을 팔더라고요. 일 킬로그램짜리도 있고 오백 그램짜리도 있고 정말 저렴한 <laughs> 가격인 걸 알고 있지만 제가 그걸 또 사서 직접 튀기려고 하다 보니까 아, 배보다 배꼽이 더 크겠는 거예요. 그리고 버려지는 게 너무 많을 것 같은 거예요. 기름도 그렇고 식용유도 굉장히 많이 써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 닭껍질이 양이 굉장히 많은데 그걸 아주 조금만 쓰고 조금만 튀기고 냉동에 넣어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냉동고에 쌓여 있는 알 수 없는 많은 음식들이 있는 것처럼 이 닭껍질 또한 냉동으로 들어가면 제가 또 꺼내서 먹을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버리는 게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예, 주문을 했습니다. 그게 훨씬 더 저렴하겠더라고요. 음, 케이에프씨에서 요즘 이 닭껍질 튀김 줄 서서 사야 한다고, 그리고 오픈하자마자 바로 동이 난다고 하는 이 닭껍질 튀김. 그런데 케이에프씨는 원래 오리지널 맛도 그렇지만 좀 짭짤하잖아요. 그래서 그 케이에프씨에서 파는 닭껍질 튀김도 굉장히 짭짤하다고 그래요. 그런데 BBQ 닭껍질 튀김은 짜지 않고 적당하게 간이 되어 있으면서 맛있다고 해서 BBQ 치킨에서 주문을 했고요. 그리고 <laughs> 치즈볼까지 같이 아, 주문을 했습니다. 이 사이드 메뉴만은 사실 주문이 안 돼요. <laughs> 그래서 가족과 함께 먹으려고 황금 올리브 치킨도 밖에, 네, 주방 쪽에 식탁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만 할게요. 아, 빨리 저도 먹어보고 싶어서 침이 자꾸 <laughs> 넘어갑니다. 먼저 이 닭껍질 튀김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이 네 가지 중에 가장 좋아하는 청양고추를 다져서 넣은 간장과 갈릭 마요 소스에 찍어 먹-, 먹어볼게요. 음, 여기에도 충분히 간이 되어 있는데 그렇게 짜지는 않아요. 이것만 먹어도 충분히 소금을 따로 준비할 필요가 없었네요. 소금을 전 따로 준비했는데 여기에 충분히 간이 되어 있어서 꼭 소금을 찍어 <laughs> 먹은 것 같이. 와, 이래서 사람들이 줄 서서 사 먹는구나. 맛있네요. 요것만 한번 먹어볼게요. 음, 세팅하느라고 시간이 좀 지나서 좀 덜 바삭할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 이렇게 바삭합니다. 와, 맛있다. 닭껍질이 사실 지방이 많아서 음, 좀 느끼할 줄 알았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오히려 이 튀겨지는 과정에서 기름이 좀 빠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는 제가 만든 양념 소스에 음, 콜라나 맥주를 부르는 맛입니다. 와, 진짜 너무 바삭하고
계속 먹게 된다. <laughs> 음, 이런 거구나. 야, 사실 후라이드 치킨 먹을 때도 껍질 부분이 맛있잖아요. 껍질이 쓱 벗겨지면 당황하지만 사실은 좋잖아요. <laughs> 그 껍질이 맛있어서 바삭하고. 이번에는 바베큐 맛 시즈닝에 찍어서 음, 이 바베큐 맛 시즈닝은 약간 뭐랄까 라면 스프 맛 비슷하기도 하고 냄새는 그렇고, 또 그 과자, 바베큐 맛 과자 있잖아요. 네. 그리고 치토스 과자 맛 같은 냄새가 납니다. 아, 그리고 치즈볼도 한번 먹어볼게요. 네, 치즈볼은 뭐 치즈 스틱도 그렇고 언제 먹어도 맛있죠. 아, 요거는 양념에 음, 치즈가 살짝 음, 굳어서 쫀득한 느낌이 나면서 치즈만 있는 게 아니고 치즈 안에도 양념을 했네요. 그리고 연유를 넣었는지 살짝 달콤하면서 우유 향이 나는 치즈볼. 꼭 도너츠 같은데, <laughs> 찹쌀 도너츠 같은데 안에 치즈가 들어서 정말 맛있네요. 음, 네, 제 옆에서 지금 강아지가 자기도 먹고 싶다고. 네. 이 치즈볼과 청양고추 간장 소스, 갈릭 마요 소스와 섞은 음, 맛있다. 이게 사실 튀김이 부피가 있잖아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닭 껍질을 주문해서 만약에 튀긴다면은 정말 소량만 쓰게 되고 엄청 많이 남게 돼서, 그리고 그걸 냉동에 넣어놓으면 분명히 전 안 먹는다고 봅니다. 그걸 다시 녹여서 또 튀기고 어쩌고, 와, 너무너무 낭비가 많아질 것 같아서 주문을 했고요. 아, 근데 자꾸 먹게 된다. 음, 여기에도 그냥 튀기기만 한 것이 아니라 양념을 여러 가지 분명히 했네요. 음, 와, 근데 이 닭껍질 <laughs> 튀김만 주문할 수 있으면 좋은데 꼭 치킨을 주문을 해야 이 사이드 메뉴를 주문할 수 있다는 게 좀 아쉽네요. <laughs> 네, 그러면 다음엔 매장 가서 먹도록 하죠. 네. 요즘은 또 배달비도 이천 원, 삼천 원 더 추가가 되죠. 와, 정말 <laughs> 계속 다 먹고 싶은데 <laughs> 네, 연기에 대한, 먹는 씬에 대한 연기에 대한 팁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드라마를 보거나 영화를 보면 먹는 씬, 가족 <laughs> 잠깐만, 먹는 씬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특히 드라마 같은 경우 먹는 씬은 뭐 꼭 있죠. 그런데 그럴 때 풀샷으로 찍고 있는데, 또는 아니면 투샷, 단독샷으로 찍고 있는데, 주인공을 찍고 있는데 옆에서 앞에서 아니면 투샷 찍을 때 이런 닭껍질 튀김 같은 이렇게 소리가 나는 음식을 먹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 대사하는데 방해가 되겠죠. 네. 그래서 이런 닭껍질 튀김 지금은 너무 맛있지만 그런 씬을 찍을 때는 상대방 대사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이런 소리 나는 음식은 절대 안 됩니다. 오히려 이 둘 중에 하나를 먹어야 한다면 치즈볼을 먹는 게 낫겠죠. 네. 그것도 너무 많이 베어 물면 자기 대사 할 타이밍에 그걸 씹느라고 대사를 놓칠 수도 있고요. 네, 조금만. 음. 그리고 콩자반 같은 작은 그 콩을 집으려고 젓가락질을 하다가 떨어뜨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콩자반 같은 것은 가급적 집지 않는 게 좋고요. 많이 등장하는 반찬 메뉴 중에 계란말이가 있습니다. 계란말이 같은 반찬은 아주 촬영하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반찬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집기도 좋고 먹을 때 소리가 나지 않기 때문에 상대방 대사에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음, 김 같은 것도 좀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나죠. 또 깻잎 같은 거는, 근데 깻잎 장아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싸서 먹으면 되니까 그거는 소리가 나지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래서 먹방을 하는 유튜버들, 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 그 나무 숟가락, 젓가락을 쓰는 이유도 쇠 숟가락, 스테인리스 숟가락을 쓰면 이 입안에서 소리가 넣었다 뺄 때 소리가 나기 때문에 나무 젓가락, 나무 수저를 써, 쓰는 거거든요. 연기에, 먹는 씬에 대한 연기 꿀팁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소리 나는 음식은 가급적, 아니 가급적도 안 돼요. 소리 나는 음식은 먹지 않는다. 그리고 잡기 힘든 음식도 집지 않는다. 그리고 광고 촬영할 때는 하루 종일 먹는 씬을 저도 찍어봐서 아는데 이렇게 밥상을 차려놓거든요. 그러면 그 십오 초, 이십 초짜리 광고를 찍기 위해서 똑같은 그 사이즈로 그걸 계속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계속 놔두면 어떻게 돼요? 밥이 말라서 예쁘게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laughs> 밥 위에 그 뭐 식용유 이런 걸 스프레이로 해가지고 뿌려요. 윤기 나 보이도록, 밥이 찰지고 윤기 나 보이도록. 그러면 연기할 때는 속에서 이렇게 <laughs> 먹어야 되겠죠. 네, 오늘 지영배우 채널에서는 최초 먹방이면서 네, 먹는 씬을 연기할 때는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 함께 나눠봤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꼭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소리나지 않게 연기하기, 오늘의 지영배우의 꿀팁이면서 먹방이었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지영배우 채널의 이지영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